추운 날씨 잘 지내고 계시지요? 이 해가 가기 전 내 마음에 어떤 영상이라도 남기고 가야 하겠기에, 그리고 오늘과 2020년 이해는 영원히 다시는 오지 않는다는 불변의 법칙이라 늙은이의 가슴 한켠이 허전하기만 합니다. 젊었을 때는 나를 생각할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70이 지난 나의 노년에는 또 그렇게 바쁘게 살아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어느 철학자는 나의 속마음을 아는 듯 공감이 가는 그의 글이 내 마음에 채찍을 주고 있네요. 너는 아직도 너 자신을 존중하지 않고 타인들의 영혼에서 너의 행복을 찾는구나 라고 아울레리우스는 명상록에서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푸른 잎은 낙엽되어 떨어진다는 우주의 자연 법칙을 아무도 말로써 나에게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당신도 이제 노인이고 가을이 지나고 낙엽이 지면 영원한 겨울잠에 들어가야 한다는 냉철한 현실을 말입니다.
천동산 박달재를
오늘 여행의 이야기는 제천의 청풍호와 단양의 보발재 가는 길목의 영상으로 시작하려 합니다. 이전에 여러 번 가본 적은 있지만 여행은 그때마다 나이와 세월 따라 다르게 느끼는 것이 사람의 마음이랍니다. 지금 영상은 상공에서 본 청풍호와 제천의 풍경입니다. 수많은 아름다운 산들과 산하가 있어 내 나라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죠. 우선 자동차로 여행길을 떠납니다. 우리나라의 고속도로와 국도는 가히 세계에서 으뜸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박달재의 전에는 안 보이던 고려왕조 장군 김취려의 거란을 이겼다는 전설과 신앙이 사찰과 함께 돌들이 쌓여 소원을 기원하는 듯 보이건만 무심하게 검은 이끼들만 짙어져가는 현실입니다. 옛 추억이 그립듯 박달이와 금붕이에 울고 넘는 박달재 노래가 울려 퍼지고 길 건너 외진 곳에 자리한 성황당을 사람들은 정작 보지도 못한 채 지나고 맙니다.
저고리가 구정 위에 젖는
청풍호에 가는 중 우측에 기이한 암석이 솟았으니 이름하여 금월봉이라 하는데 금강산을 만난 듯 잠시 들려보며 영상을 남겨봅니다. 내 나라 곳곳에 이런 풍경이 있음에 얼마나 고마운가 느낍니다. 청풍문화재 단지에 들립니다. 충주댐으로 인해 물에 묻혀질 제천의 유물들을 문화재로 남기고 후세에 보여주기 위한 곳인데 관심있게 보면 하루도 아쉬운 듯하건만 몇 장의 영상으로 담아왔습니다.
지불 중에 고개마다 그리마다 돌아서 소리쳐서 이 가슴이 터지도록.
제천에서 배운 한마디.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면 걱정할 필요 없이 해결하면 된다. 만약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면 그도 걱정할 필요 없다. 해결할 수 없으므로. 이제 단양의 보발재로 이동합니다. 보발재에서 내려다보는 풍경은 구불구불 오색 단풍 속에 뱀이 숨어 꽈리를 튼 듯 보이며 그 절경이 한 폭의 그림 같아 탄식이 나옵디다. 이 고개를 넘으면 구인사라는 큰 절도 만날 수 있습니다. 충주에서 목계나루터를 지나 남한강 물줄기 따라 599번 꼬불꼬불 지방도를 지납니다. 물줄기 따라가는 옛길 여행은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이 물줄기는 충주와 원주 여주를 지나 양평으로 흐르지요. 길가에 붉은 철쭉꽃을 만납니다. 철일은 이 꽃은 나처럼 생각 없이 살다 겨울이 오기 전에 한 송이 꽃이라도 피우려고 했나 봅니다. 남한강 물줄기 따라가는 여행 풍경입니다. 내가 있는 곳은 강원도 원주 땅이고 강 건너는 경기도 여주 땅이랍니다. 남한강은 서울의 식수원이므로 개발의 제한으로 건너편을 갈 교량은 전혀 없습니다. 제천과 단양, 충주와 원주의 길 따라 떠나보는 겨울 여행을 마칩니다. 2021년에도 여러분의 가정의 행운과 축복이 있으시길 원합니다. 고맙습니다.